오늘은 게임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제가 만든 핸드폰을 소개하고 게임할 겁니다. 이쪽에 갤럭시 이십육 울트라를 했고요. 카메라, 카메라 요렇게 돼 있고요. 펜, 펜이 요렇게 있습니다. 박스로 만든 펜. 저는 아직 안, 아직 이상한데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쪽 뒤에는 카메라 섬에 목공풀을 발라서 했고, 이쪽에 어, 폴드 세븐처럼 이쪽에 그 이 단으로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옆에 에스 이십사 울트라 같이 이쪽에 또 붙고, 이쪽에 어, 이쪽에 카메 쪽에 있고, 에스 이십사처럼 이쪽에 카메라가 있고, 에스 이십오 울트라처럼 카메라가 있고, 이쪽에 이 단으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 이십육 그냥은 여기 없어요. 여기 없는데 이거는 에스 이십육 울트라기 때문에 이 펜이랑 이 카메라 섬, 섬 이 두 개가 있는 겁니다. 끝! 이제 할게요. 깡깡깡깡깡. 왜냐면 음, 뭐냐면요. 저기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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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이거 알, 이거 할까? 아니다. 이거 해야지. 아, 아, 이거 뭐하지? 아, 이거 뭐하지? 아, 이거 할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뭐하지? 아, 이거 뭐하지? 아, 이거 해야지. 이쪽에서 일단 이쪽에 이쪽처럼 어, 쪽에 실제처럼 어, 그 무슨 뭐죠? 그 코드? 꽂는 데가 이렇게 있어. 들어가요. 뭐 펜은 이렇게 반대로 되는데 원래, 원래 여기 있어요? 이게 반대로 되면 이렇게 되는데 원래는 여기 있어야 돼요. 이렇게 됐어요. 다시 어, 펜 넣고 게임을 해볼게요. 이제 로드맵 대리점 들어가서 해보고요. 저는 버스를 탈 겁니다. 버스, 버스. 버스를 탈 겁니다. 캠핑카인가?
네, 바퀴를 달라, 바퀴를 다르게 설정했는데 이상하게 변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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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무슨 소리인지. 아니, 주차를 이렇게 하면 어떡해. 어, 이쪽에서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가서 저는 어, 이쪽에 뒤에 잘, 달 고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고리 사러. 와우. 이쪽에서 이쪽으로 꺾으시면은 있고요. 어, 왜 역주행해? 이 사람 왜 역주행해? 어, 떴어. 이거 뭐야? 버스 승! 버스가 타면 되고 이 차가 원래는 이 차가 있지. 아니, 또 따라가려 해. 그린빌에 있는 사람들은 어 이쪽에서 내가 뭐 빵이라도 여러 번 하면은 날 따라와서 참교육하려 그래. 복수. 한마디로 복수하려 그래. 그래서 이렇게 꺾어 이쪽에 있죠. 이쪽에 어 여기 아닌데? 한국차 타고 다니네. 뭐 어쩌라고. 꺼버리고 하고 이렇게 바로 나가버리면 끝이기 때문에 예, 저, 저 사람은 뭐 그냥 박치기만 할 뿐이라 박치기만 할 거예요. 아마도 신고만 하고 뭐 박치기 했다고 뭐 괴롭혔다고 신고할 거고 그냥 뭐 그, 그럴 거고 어차피 어, 전 다 알아요. 저 사, 저런 사람이 진, 저런 사람 때문에 예, 그런 거고요. 저런 사람이 되게 저라는 사람이 되게 뭐 이상, 뭐 한 개 뭐 빵, 빵 한 번만 했다고 막, 막 그냥, 막 그냥 따라다녀가지고 박치기 하고 뭐 하고 그러고요. 네, 이쪽에 이렇게 됐고, 이쪽 사고 하면, 근데 제가 역으로 이의 신청하면은 그 사람이 무료 될 수도 있어요. 뭐, 뭐 어쩌라고, 뭐, 뭐 차 샀다고 뭐 자랑하러 온 거니? 차 사래. 자랑이지. 쪽에서 바로 이렇게 전기차라서 바로 가버리면은 몰라 몰라. 차가 빨라요. 바퀴도 스포츠로 한 거라 타이어. 어우, 그래. 요러다가 그냥 이쪽에서 리스폰 해버리면은 어디 나간 줄 알고 쫄잖아요. 그냥 없어진 줄 알고 막 하고 이쪽에서 이쪽에서 나, 현재창 제거하면은 이 사람이 어디 계속 간 줄 알고 음, 몰라요. 응. 사실 스포츠를 안 갖고 있어. 사람 모르겠지. 제가 여기 있다는 사실을. 이쪽 사람 커스텀 들어가도 차가 없어져가지고 몰라 몰라. 개발자한테 신고해줘. 아, 버그였나 보네. 그래서 더 진한 것, 응. 요거 해버리고 부품 말고 역학에서 전시승 말고 레이싱 slick 뭐 이걸로 하면은 바퀴가 달라져요. 조금 저는 스포츠, 뒤로는 스포츠, 이쪽은 레이싱. 아, 이것도 그냥 레이, 레이싱 slick으로 할까? 이걸로 그냥 하고 바퀴에서부터 달라지는데 바퀴에서 제가 좋아하는 링이 있거든요. 아무것도 없으면 무슨 그 촌스러운 거 요거 해볼까? 아, 요건 너무 이상해. 이건 너무 이상해. 요거 할까? 쓰리디. 근데 바퀴가 너무 작아. 내가 어? 높여진다. 어? 오, 이거 괜찮다. 검은색 없나? 검은색?
어, 이게 무료야? 응. 다. 음, 녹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달고 페인트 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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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스펜션은 못해요. 프리미엄 패스라. 아, 저는 프리미엄 패스가 없어요. 추진, 아, 이거 추진체에서 그래서 A 이게 아마도 끝나고 이제 구매해버리면 돈이 많이 나가게 되겠죠? 돈이 이거 다 팔면 아마도 삼백이 넘을 거예요. 아, 삼십이 넘어. 팔고 이백육십. 그게 달라졌나? 달라졌고 지혜도 달라져야지. 에이스 승리는 왜 이러냐면요. 저게 잘 달려야 되잖아. 이거는 그냥 홈 파지는 거는 그냥 제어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 안 미끄러지기 위해 그런 거고, 이거는 드리프트나 그거 할 때 미끄러져야 되잖아. 브레이크 밟으면서 미끄러져야지. 그래도 제가 빵빵거리면은 제가 따라가진 않고, 따라가지 않거든요. 근데 그린빌에 있는 사람들은 어, 자존심이 강한가 봐. 아우 진짜 그거 한 개라도 어, 부, 어 부셨어? 어, 따라가서 복수할게 이래. 빵 하나만 했다고 빵 하나만 했는데 빵 계속하고. 응? 그러니까 그린빌이, 그러니까 패스가 많아진 거 아니야.
이쪽에서 라이선스에서 랜드로버, 이쪽에서 랜드로버, 랜, 레인지로버, 인도시 셰프가 전에 이게 두 개의 색이 가능해요. 이게 아닌데? 뭔가? 오, 요거다. 요거랑 요거는 위에가 검은잖아요. 요거는 달라요. 달라요. 요렇게 위에가 검은색도 있고, 요거 요콩저로콩 하고 이쪽에서 종료해가지고 이쪽에서 또 꾸며야겠죠. 이쪽에서 또 꾸며야겠죠. 이쪽에서 다시 꾸며. 이 사람은 뭐 겹치긴 했는데 이 사람은 흰색이 붙어서 다른 색깔 살색이라고 하나? 살색 들어가서 이쪽에서 이거는 부품이 있어요. 부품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 있어요. 이쪽에서 부품 들어가서 이쪽에 다 갈아 끼워주고요. 다 하얀색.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요거 요거 밑에 요거 밑에 생기게 하고 요거 밑에도 응? 이렇게 생기게 하고 이쪽 조명도 이렇게 하고 이제 요것도 이쪽도 이렇게 하고 위에 쪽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한 다음 문자? 아니야. 오, 왜 여기 두 개 있지? 지붕래. 앞에 뭐 또 있네? 크로스바. 저는 이걸로 하고 역학. 그래서 이거는 전시장에서 이거는 오프로드. 앞은 오프로드, 여기는 스포츠 아니다. 레이싱 레이싱 슬릭으로 하고 이쪽에서 스톡. 그래서 이거 수정돼요. 다 하고 돈이 일단 많아졌는데 음, 돈이 많아요. 그리고 크기 사, 림 크기 일로 하고요. 이쪽에서 하고 그래서 접시 번호판이죠. 번호판 뒤로 간 다음에 이쪽 하얀색 하얀색 뭐를 이렇게, 이렇게 하얀색으로 깔맞춤하고 깔맞춤 이쪽에 여기는 싫어. 하얀색 인두스 싫고 요거 요게 일단 더 좋아 보여요. 요건가? 요게 더 좋아 보이나? 블랙으로 그냥 할까? 블랙으로 black and white로 하고 스프링이 있어요. 있고 이쪽 있고 있고 음, 있고 응? 후브? 아, 요거 튀어나오게 하냐 그거네. 화면이 일단 충전 좀 할게요. 화면이 어두워져서 예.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삼십오 돈이 아주 싹 사라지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삼십구밖에 없어. 지금 구걸해야 돼, 구걸. 돈 좀 주세요. 삼십구 점 구백사십육밖에 없어요.
피아노를 함부로 바꿀 수 없는 이유가 없다는데.
세배를 하는데
Uh-uh, lower.
삼촌이 너무 엄격합니다.
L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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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er.
그러나 세뱃돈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었는데요.
Ah, louder.
이에 돈다발을 꺼낸 삼촌.
Okay. Uh, it's a lot of money, okay?
그리곤
Okay.
조카에게 일 달러를 건넵니다.
Don't spending all in one place, okay?
정말 거지 같네요. 세배를 하는데
Uh-uh, lower.
삼촌이 너무 엄격합니다.
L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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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er.
그러나 세뱃돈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었는데요.
이십사 년형 테슬라
뭔데? 돌부 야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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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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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리면 죽는다. 도로 개시 개시 윤겔라 윤겔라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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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 메 똑바로 해. 도라 똑바로 해. 도가 도도가 도가 도도가 돌고 벌고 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논란 터진 뽀로로 대국민사. 뽀로로 씨가 노는 게 제일 좋다고 하고 의대를 갔어요. 평소에 주장한 것과 다르게 공부를 한 것으로 밝혀져 논란되었어요.
노는 게 제일 좋아하면서 가스라이팅 한 다음에 지만 공부했어.
평균 딱 맞추고 지만 의대 간 거야 지금.
네.
해당 논란에 대해 일부 인정하고 대국민 사과까지 하게 되었어요. 뭐? 뽀로로의 의대 모험? 뽀로로의 대모험이 마차에서 띄어쓰기 이렇게 나왔던 거였어요. 뽀로로 의대 갔어라는 밈이 생겨 사과 영상을 올렸어요.
아니 애초에 지금 잘못됐어. 썸네일 검은색으로 하고 배경을 초록색으로 해야지.
그리고 어? 예의를 지키려면 모자 벗고 해야지. 모자 쓰고 있네 이거. 어?
손에 장갑 낀 거 봐라.
논란 터진 뽀로로.
고양이 털 알러지가 있는데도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I have how many centimeters?
Me have children.
예상치 못하게 바이럴된 한국 기업. 모든 사건은 이 영상 하나로 시작됨. 한눈에 봐도 바닷물에 오래 방치된 스피커가 해변으로 떠내려왔는데 전원을 켜자 음질 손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된 거. 근데 이게 미친듯이 바이럴되더니 사람들이 제이비엘의 붐박스 쓰리라는 걸 알게 됨. 원래 방수가 되는 제품이지만 사람들은 이걸 보고 성능 확실하다며 제이비엘을 찬양하기 시작함. 하지만 진짜 승자는 따로 있었는데 바로 국내 대기업 삼성. 제이비엘이 삼성 계열사라기 때문에 일 승을 했다고. 이런 게 진짜 광고인.
며칠 전에 신기한 영상을 봤는데 투게더를 백 번 저으면 젤라또가 완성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천 번을 저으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열 번입니다. 아직은 그냥 부서진 아이스크림이네요. 스무 번을 저으니 큰 덩어리들이 으깨지기 시작했고 오십 번은 저어야 소프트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졌습니다. 백 번부터는 완벽하게 젤라또 식감으로 변했고 삼백 번을 젓자 터키 아이스크림처럼 미친듯이 늘어나기 시작했죠. 자, 이제 대망의 천 번입니다. 투게더가 더 쫀득해졌을 것 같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놀랍게도 손엔 물집이 잡혔고 투게더는 바닐라 쉐이크가 됐습니다. 며칠 전에 신기한 영상을 봤는데 투게더
엄마 이거 맛있다. 왜? 수명이를 지내라. 왜? 수명이 돈이 돼서. 아니 무슨 엄마가 수명을 받아가. 딱 맛있잖아. 그러면 내가 청소하는지 지금 수명 또 받아가려고? 아니. 아저씨 그러지 말고 택시 타요. 저 아저씨 아니거든요. 그리고 저 남은 수명 얼마 없어서 안 돼요. 에이, 뭐 욕심부리게 얼른 타. 어, 수명 껴줘. 네, 그냥 저 앞에 세워줘. 뭐야 아저씨 왜 그래요? 수명이 다 한 거였어? 아이 좀만 일찍 갈걸. 의자가 움직이면서 네. 뭘 돈을 갖고? 여기 있는 수명 다. 수명 야, 너도 수명 좀 필요하면 줄까? 정말요? 와, 난 이제 부자다. 사장님 여기 있는 거 얼마예요? 여기 막 수명이 십 년인데. 그럼 여기 있는 거 다 주세요. 아, 명품 걸치니까 너무 좋은데?
이십 세기인가요? 그런데요. 은행 강도한테 맞은 수면 배수합니다. 아, 나 이미 다 썼는데. 이걸 어, 안돼, 나 이제 곧 죽어. 수면 팔아요. 아저씨 얼마에 파세요? 하루당 천만 원. 그렇게 비싸요? 죽고 싶으면 말든가. 또 없으면 죽으란 거냐? 에이.
마음껏 노래하고 싶다면 위플레이로 오세요.
야, 야 서귀포시에는 없는 버거킹 먹으러 제주시 가젠? 아니 왜 그럼 버거킹 없잖아 서귀포시는. 야, 서귀포시에 버거킹 생겨. 뭐라고? 서귀포시 이제 버거킹도 있고 서브웨이도 있으나 서귀포시 사람들 그만 놀려. 열 개 제주에 사는 걸로 유세 뻔내서 서귀포시 사람들 놀리는 거 진짜 유치한 야, 야, 씨! 왜 나만 하나 몰라줬나? 당신 너만 나 진짜 너 놀리자고 제주시 버거킹 가재난 줄 알았다? 아니 그럼 왜? 서귀포에서 두 시간, 한 시간 제주시에서 너를 다시 서귀포시에 데려주는 그 한 시간. 차 안에 가득했던 우리의 대화, 습기 다 그 모든 것 때문이었저게! 제주마이. 이제 서귀포시에 버거킹 이서문한 너랑 두 시간 드라이브할 핑계도 없저게! 야, 제주시! 아, 나 간만에 공항 가고 싶네. 그 공항? 어, 나 좀 태워다 주세. 그 뭐야?
Щупали, пропальпировали под автоматом. Все хорошо, все здорово, ничего нет. Вы взяли автомат, все нормально, все хорошо, но далеко не все хорошо. Вот вам вариант. Если вы сейчас попробуете передернуть затвор или отстегнуть магазин, отработает.
Давайте затвор передернем.
무조건 의심해야 하는 것 일 순위가 길바닥에 떨어진 총이라는 거 잊지 맙시다. 자, 이거는 진짜 상상치도 못한 트랩인데 전장에선 길바닥에 더.
수익 의도가 확실한 편의점 도시락? 오징어 게임 도시락 김치만 철철 넘친다고 욕먹던 게 엊그제 같음. 근데 올해 흑백요리사 투 나오면서 편의점 도시락 전쟁 이 차전 터짐. 이번엔 아예 셰프들 이름 걸고 신상 쏟아내는 중임. 급식대가 손종원 셰프 등 라인업은 화려함.
요새 내 모든 걸.
플라스틱 부족 국가가 되었다. 그것도 겁나 플라스틱 부족 국가! 없어. 너 거기서 뭐해? 다큐멘터리에서 바닷속에 생활 플라스틱 많다고 주의 했는데 누가 벌써 다 가져갔나 봐. 근데 네 안경 플라스틱 아니니? 찾았다! 난 이제 부자야! 부자여도 죽으면 의미 없어. 빨리 나와! 물속에 쓰더니 배고프다. 배달시킬까? 음식 포장 용기도 플라스틱 아니야? 다시 옛날처럼 문 앞에 내놓는 그릇 주잖아. 우리 합쳐서 만 팔천 원 나왔다. 우리 집에 숟가락 부족하니까 일회용품 가져다 달라고 체크해. 일회용 숟가락 십팔만 원이야. 이런 십팔만 원. 이석하! 자기야, 어쩐 일이야? 왜 화났어? 우리 만난 지 오 년이 넘었는데 프로포즈 대체 언제 해? 나 준비했지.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짜잔. 다이아몬드. 누가 프로포즈를 다이아로 해? 플라스틱으로 해야지. 헤어져! 어, 자기야! 속보입니다. 한 농장에서 키운 닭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돼 화제입니다. 나 간다! 밥 좀 있으면 나 어디가? 닭 잡으러! 플라스틱 부족 국가가 되었. 움직이면 쏜다! 에이, 짝대 새끼! 지금이라도 반성하면 인생 바꿀 수 있어! 인생 말고 몸이 바뀌었어! 에헤헤, 이제 총은 나한테 있다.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쏜다!
쏴, 이 새끼야! 급하게 나오느라 총알 안 챙겼다.
탕탕 후루후루 아이씨!
후루 새끼!
아니, 도둑놈이 우리나라 경찰을 때려!
아! 경찰을 때리면 어떡합니까?
그래, 이놈아, 경찰을 때리면 어떡해!